아, 왜 이렇게 어색하지?
왜 웃어?
선배 귀여워서요.
귀여워? 이건 무슨 의미지?
고은 언니한테 저 만난다고 얘기했어요?
아, 아니, 뭐 다 일일이 보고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. 근데 왜 보자고 한 건데?
그냥 요즘 좋아하는 사람 생겨서요.
좋아하는 사람? 혹시 나?
근데 그 남자가 절 안 봐주네요. 다른 여자 좋아하나 봐요.
아, 나구나. 이놈의 인기는 정말. 근데 어떡하지? 지금 고백하는 것 같은데? 뭐라고 답을 해줘야 되는 거야? 아, 모르겠다, 모르겠어.
근데 포기 안 하려고요. 꽤 오랫동안 좋아했거든.
어, 그치. 야, 좋아하는데 포기하면 안 되지. 어, 고백은 했고?
아니요. 슬쩍 눈치 줘봤는데 눈치 못 채더라고요. 어떻게 할까요? 술이라도 먹고 확 키스해버릴까요?
키스? 아, 민지야, 그건 야, 나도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한데.
그냥 선배한테 조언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. 근데요, 선배는 누군가 선배 좋아한다고 고백하면 어떨 것 같아요?
민지야, 너 너무 훅 들어오는 거 아니? 뜨거, 씨.
자기야, 어디?
아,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.
선배는 고은 선배 말고 다른 여자한테 가슴 뛴 적 없어요?
어, 그럼 당연하지.
오늘 알바비 받는다 했잖아. 맛있는 거 쏠게. 지금 답 안 하면 산걸로 친다.
아까부터 그건 왜 먹는데?
아, 이건 이걸 사러 한 건데 우리 토르가 먹기 전에 내가 기미한다 아이가.
네가 무슨 기미상궁이냐? 진짜 가지가지 한다.
네가 또 내가 펫계 얼리 어답터인 걸 몰라본데 신제품 딱 나왔다. 그럼 내를 거치는 게 이 세계 불분율이라고.
웃기고 있네, 야. 내가 보기엔 넌 그냥 미친놈이야.
미친놈이다.
얘들아, 바라 좀 봐줘. 아, 나 수업 들어가야 돼.
아, 너는 참 학교까지 바라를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?
아니, 오늘 학교에 조별 과제가 걔랑 관련된 거여서. 아, 아무튼 한 2시간만 부탁해. 나 간다.
바라야, 어디 가지 말고 얌전히 있어야 돼. 알았지?
그래 그래 알았다. 내가 고은이를 봐서 얌전히 있어주지.
야, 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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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봤나 봤나. 와, 지가 문 열고 들어가고 봐라 저거. 아, 요물이네.
아, 나도 진심 놀램. 야, 바라가 너보다 머리가 좋을 줄이야.
이거를 그냥 막.
아니야?
아, 근데 무지 목마르네.
아야야야, 그만들 해. 니들은 뭐 맨날 만나기만 하면 싸우냐, 어?
간만에 커피 좀 마셔볼까?
헐. 봐라 임마, 정체가 뭐 사람 아이가.
그래, 나다. 나 현수. 시원하다.
내 진작에 알아봤다. 응? 바라는 다른 개랑 너무 다른 것 같아. 아, 난 바라랑 사랑에 빠질 것 같아.
이놈의 인기는 개가 돼도 식을 줄 모르네. 근데 우정아, 나 이제 절대 한눈 안 판다. 맘 접어라.
오늘 저녁 약속 안 잊었지?
어.
언제 끝나? 나 일찍 끝나는데. 기다릴게. 같이 가자.
알겠어. 좀 더 톡해. 너 저쪽으로 갈 거지?
응. 근데 시우야, 우리.
고은 선배! 고은 선배! 웬 책이에요?
아, 이거 과제 때문에.
아, 무겁죠? 제가 들게요.
아니, 괜찮아. 나 이거 어차피 동방에 갖다 놓고 필요한 것만 갖다 쓸 거야. 어, 민지도 있네. 안녕.
안녕하세요.
아, 선배, 얼른 주세요. 제가 들고 갈게요.
아니야. 나 혼자 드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
아, 선배!
시우야, 내가 자꾸 네 뒷모습만 바라보게 하지 말아줘, 제발. 나도 그런 눈으로 봐달라고.
아, 근데 동방에만 있으니까 무지 답답하네. 잠깐 학교 좀 둘러볼까? 여긴 다 그대로네. 처음 고은이랑 만났던 이 계단. 내 사랑이 시작된 공간이다.
와, 예쁘다.
죄송합니다.
순식간에 사라져버린 그녀. 근데 뻔한 드라마 속 이야기가 내게 일어났다. 누구나 꿈꾸고 가슴 설레는 그런 운명 같은 순간 말이다. 이것도 아니네. 왜 연락이 없지? 아직 잃어버린 걸 모르나? 와, 진짜 천사가 따로 없다.
어, 깜짝이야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혹시 제 핸드폰 주운 분이세요?
아, 네.
아, 다행이다. 아, 저 못 찾는 줄 알고 엄청 걱정했거든요. 혹시 지금 어디세요? 제가 거기로 갈게요.
아니요. 제가 거기로 갈게요. 지금 어디 계세요? 저 여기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그 1학년?
네.
아, 그 저도 1학년인데 우리 서로 말 편하게 할까?
네. 아, 그래. 핸드폰 찾아줘서 고마워.
아이, 뭐 고마우면 보답이라도 하든가.
그럼 뭐 너 커피 먹을래?
어? 데이트?
뭐?
<laughs> 놀고들인데 진짜. 너는 뭐 영화 찍냐? 어? 아이고, 앉아, 앉아, 앉아. 아이고, 이 청춘들아. 여기가 그 동방이라는 데요. 니들 연애하시는 데가 아니고. 예? 하여튼 요즘 애들은 장소 불문에다가 시도 때도 없이 들이대고 만나면 막 그냥 예의가 없어요. 예의가. 딱 보이 각 나오네. 너가 신입이제?
네.
<clears throat> 뭐 됐고. 그래서 니는 어떡할 건데? 야가 데이트 하자 했다 해가 뭐 대답을 해줘야지. Yes or no. 왜? 네 스타일 아이가? 아, 그럼 뭐 난 어때?
어떠긴 뭐가 어때?
아 선배. 안녕하십니까.
그때 우리 참 많이 웃고 예뻤는데.
근데 잠깐만요. 저 얘기 좀 해요.
고은아! 바라 없어졌어.
뭐? 언제?
모르겠어. 아니, 재관이도 수업 가고 나 잠시 나갔다는데 없어.
아, 너무 오래 있었네. 고은이 걱정하겠다.
민지야.
야, 너 내 전화 왜 안 받아?
미안해. 바라가 사라져서 찾느라.
봐라. 그깟 걔 때문에 지금 내 전화 무시한 거야?
민지야. 일단 바라부터 먼저 찾고 나중에 얘기하자.
아, 왜 이렇게 길이 헷갈리냐.
저 시우랑 민지 아니야. 아, 애들 말이 맞았네. 저 완전 양다리 아니야, 이씨. 너 다음에 고은이한테 들이대기만 해봐. 내가 진짜 가만히 안 둔다.
헐, 저것들이 진짜. 어? 고은아.
바라야.
안 돼.
바라야.
여기로 오지 마.
지금 뭐 하는 거야? 선배.